하고 우리 세르게이를 6년 후에, 6년 만에 아기를 가졌어요. 아주 힘들게. 그래서 우리 세르게이 아주 <laughs> 소중한 아이예요. 근데 제가 결혼한 후에 자꾸 처음에는 신경 안 썼는데 나중에 1년, 2년 지나서 아, 왜 이렇게 임신 안 되냐 이렇게 생각 들었어요. 자주. 근데 병원 갔었는데 제냐랑 똑같은 병이라고 했어요. 임신 불가능하다고, 불임이라고 했어요. 카자흐스탄에 있을 때도 이렇게 하고 우즈베키스탄에도 여기 한국 와서 한국 산부인과에 갔었는데 거기도 임신 좀 아주 힘든다고 했어요. 몇 번 <laughs> 했어요. 근데 이렇게 알라 언니 통해서 제가 God Pleasing 교회에 대해서 들었어요. 알라 언니가 근데 신기한 거 알라 언니 사모님한테 그냥 이런 이런 친구가 있다, 이 문제가 있다고 그냥 얘기했는데 우리 사모님이랑 만난 지도 아직 못하고 이미 기도하셨대요. 저를 위해서, 제 문제에 의해서. 근데 제가 이렇게 이 교회 다니게 되고 저도 같이 우리 식구들이랑 <laughs> 교회 식구들이랑 기도했어요. 근데 제가 항상 하나님 아이를 주세요, 아이를 주시라고 그거 이렇게만 기도했는데 근데 사모님이 이렇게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면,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 원하시면 우리한테 아이를 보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병원 갔어요. 거기 다른 병원에 갔었는데 거기는 원장님이 좀 임신 좀 힘든다고 하셨는데 제가 하나님 은혜로 <laughs> 첫 번째 거기 검사하고 나서 그 후에는 아이를 가졌어요. 테스트까지 가지고 병원 가셨는데 원장님이 못 믿었어요. 처음에는 이거는 안 되는데 좀 어려운 상황인데 어떻게 이렇게 <laughs> 할 수 있냐 저한테 얘기했는데 제가 여기 보세요. 여기 두 줄인데 그러면 혈액 검사하고 그때 정확한 결과가 나온다고 했어요.
우리 <clears throat> 결과를 우리 세르게이 아빠랑 <laughs> 긴장하면서 기다렸어요. 그때는 연락이 와서 아, 임신 맞다고 하셔가지고 아, 진짜 하나님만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 들었어요. 그리고 그 생명을 하나님만 주신다고 믿게 됐어요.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항상 우리 세르게이 하나님 보내주신 선물이라고 <laughs> 말해요, 사람들한테. <laughs> 네, 감사합니다.